원영아, 지금 이게 따고 있는 게 뭐야?
복숭아.
복숭아야. 떨어지면 어떡해?
떨어뜨리지 마. 떨어뜨리면 못 먹어.
절단 나는겨. 원영아, 그 옆에 매미 있다. 매미 누나한테 던져야지.
어디? 네.
던지기만 해봐.
아니, 어디?
아니야. <laughs>
아이고, 잘 따네. 우리 별이가 일을 잘하네. 아이고.
여기 빨리 너무 많아.
파리 그럼 누나한테 던져야지.
할아버지, 이거 쬐끔. 이거 가지고.
어머나.
너 굴렸어 하나? 너 10,000원짜리야. 저 10,000원 내고 가. 알았어?
원영아, 이거 줘.
두 개씩 갖고 가야지. 업무의 효율을 높여야지, 원영아.
할아버지, 이거 쬐끔.
어? 어.
할아버지, 이것도 우리 거예요?
그럼.
배도?
어.
너무 작은 것 같은데?
내가 아직 이건.
녹았는데.
응, 그거 괜찮아. 집에 가서 깎아서 먹어.
봐봐.
옳지, 잘하네. 잘하네. 어, 이거. 어이구, 잘하네. 이제 뭐, 센스가 돼버렸. 우리 별이가 센스가 돼버렸.
할아버지, 얘 떨어졌어! 얘! 잠깐! 난 죽었다.
누나도 죽었다.
자. 자. 어우, 꺼머다잉. 동영상 찍으니까. 시커먼해 아주 그냥. 나 시커.
지금 작은 아빠 말할 처지가 아니거든요.
일로 와서 따, 이거, 이거, 이거.
아따, 시커머다.
여기 밑에 있잖아. 저 밑에 있잖아.
지워, 지워.
어허, 찍어버렸다.
그 언니가 먹어?
왜?
알았어.
찍어버렸어.
편집하시길 바래요.
응. 삼촌은 편집할 줄 모르거든요.
원영이가 더 맛있게 해주려고 그렇게.
그래.
아, 못난이 사과 그거 맛있는 거.
얼마나 땄어? 많이 땄네.
아, 이제 집에 가면 안 돼.
집에 가서 뭐 하려고? 누나 저기 뒤로 갔다. 누나 쫓아가, 은영아.
이건 내가 딸 거야.
엄마? <laughs>
아,
응.
뭐야, 딸 것도 없잖아.
은영아, 지우야, 안 쳐다볼 거야?
슈퍼히어로.
은영이 옆에 앉아야지.
아니, 너 슈퍼히어로야.
제일 작은 아빠한테 말 잘 들으면 용돈 많이 줄 건데.
안녕하세요.
그냥 뒤로 가봐. 누나랑 같이 있어봐.
뭔가
자본주의야, 이 세상은.
가자.
아니야?
좀 옆으로 가줄래? 나 더워 죽겠거든?
시골 애들 같다, 진짜 시골 애들.
내가 더 더워 죽겠거든, 누나.
그럼 난 여기 앉을 거다. 너 혼자 거기 앉아.
쌀 위에 앉아, 쌀 위에.
원영이 쌀이 앉아, 맞아. 아이, 지랄들 한다, 진짜.